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 됩시다. 시험을 보고 합격 발표를 기다린다는 거, 아, 그 참 마음 졸이는 일입니다. 시험이야 다 열심히 보지만, 아, 그 발표 날이 가까울수록, 그 시간이 가까, 가까울수록 사람들이 가지는 긴장감이라는 거는 참 그것이 에, 힘들지요. 근데 그 결과가 기쁨으로 오면, 아, 그건 정말 큰 기쁨이 되지만, 그 긴장감으로 인해서 또 자기가 원하는 소식을 듣지 아니하면 사람들은 기운이 없어 합니다. 크리스마스, 하나님이 인간 되어 오신 날, 이 날이 왜 나에게 중요할까? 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을까? 나와 예수님의 탄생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이런 것을 마음에 두고, 아, 그래, 우리를 날 구하러 오셨지, 그분이 나의 구세주야, 그렇게 믿음을 갖게 되면 우리 주님이 다가오시는 성탄은 참 기쁘고 감사한 시간이 됩니다. 그러기에 감사하면 이웃들과 불러서 잔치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듯이 우리 함께 기뻐합니다. 요즘은 참 공동체가 많이 무너져서 어, 제가 시골 교회에 있을 때는 아침에 누구네 집 아저, 할아버지 생신이래요. 그러면 이제 아침 잡수시러 오시라고 다 해서 함께 이렇게 식탁을 함께 나누고, 뭐 가져가는 거야 뭐 뻔합니다. 작은 어, 음료나 뭐 이렇게 가져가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축하하고 그럽니다. 우리나라가 산업사회가 되고 또 경기가 또 참 어려워지니까 이 성탄이라고 하는 것이 아, 장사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민감한 거지만 신앙을 가져야 할 우리들에게는 정말 심각하게 우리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아야 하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는데 언제 우리가 이 포로 생활에서 해방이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갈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가면 갈수록 뭐가 잃어버려요? 희망을 잃게 됩니다. 어머, 삼십 년 지났네, 사십 년 지났네, 오십 년 지났네 이러고 나면 아, 정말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나는 이젠 다시 하나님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배드릴 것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하긴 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날을 생각해보면 더 긴 세월이지만 그들에게는 잊지 않는 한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그것을 희망으로 삼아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견뎌낸 거예요. 그런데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도 이제 어려움을 겪고 힘들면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힘이 없는 분일까? 이 강대국 이거 탁 쳐서 다른 왕조 세워서 우리 좀 보내주지. 또 하나님은 그 약속한 걸 잊어버리지는 않으셨을까? 이제 우리가 유배된 바벨론에서 희망을 품을 수 있을까? 과연 우리가 이 포로 다음의 생활에 우리 후손들은 어떻게 될까? 우리가 이렇게 된 건 어디서부터 이 문제가 왔을까? 뭐 이런 것을 반성하게 되고 그런 것을 고백하게 되고 기도하게 됩니다. 이것이 예언서에서 특히 우리 예레미야부터 시작하면 많은 예언자들이 너희가 살 길은 한 가지밖에 없다. 그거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촛불이 네 개가 켜졌습니다. 우리의 강대강절 넷째 주일을 맞고 있습니다. 성탄절 이전의 네 주간은 우리는 예수님이 오신 과거의 사건을 기억하는 것이고, 다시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주실 미래의 사건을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매일 오시는, 타고 오시는 성령님의 체험과 음성을 사모하며 사는 가슴 뛰는 성탄으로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감리교회 예배에서는 이 그리스도 예수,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첫째는 그리스도께서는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셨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부활하셔서 살아계십니다. 이런 얘기고요. 세 번째 신앙 고백은 뭐냐 하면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십니다 하는 이 세 가지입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자, 첫 번째 사실을 믿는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뭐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나셨다. 갈릴리 유대의 예수라는 청년이 살았고 삼십 세쯤에 동족인 유대인들의 모함을 받아서 로마 총독에게 고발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뭐 이건 유세비우스라는 역사가도 그 길은 잘 쓰고 있습니다.
물론 그 사실을 믿는 것만으로는 충, 충만하지 않습니다. 충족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죽으셔야 했는지 그 이유를, 그 재판의 과정은 정당했는지, 그분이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죽으셨고 그 안에 나도 포함되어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나와 관계가 있는지, 이 사실도 믿어야 하는 거, 음, 그래 믿을 수 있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두 번째 가면 조금 달라집니다. 아, 죽어서 사흘 동안에 다 부패했는데, 화학적으로 다 부패되었는데 그 부패가 진행되는 가운데 살아났다. 의학적으로 사망 상태에 있던 사람이 얼마 후에 깨어나는 일은 있기도 합니다. 뭐 그런 거 있는데 그 사람들은 그 다음에 죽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하신 예수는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겁니다. 이 우리 신앙 고백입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십니다. 예, 이건 우리가 고백되어야 할 신앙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죽기 전과는 전혀 다른 상태로 변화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활하신 그분이 지금도 우리 중에 활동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거, 이거 쉽지 않습니다. 믿어지지 않는 것하고 믿지 않는 것하고는 다릅니다. 믿지 않는 것은 문제지만 믿어지지 않는 것은 희망이 있습니다. 믿어질 때가 올 거니까요. 만일 우리가 믿어지지 않는 것이 무엇이, 무엇이나 거부하고 부정한다면 우리의 삶은 매우 축소될 겁니다. 저희 성도님들 중에 연세가 높으시면 백내장 수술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게 백내장이 뭐예요? 그랬더니 의사가 이 각막에 붙어있는 단백질과 불순물을 제거하고 거기다가 수정체를 렌즈를 새로 집어넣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렌즈는 유리가 아니라 플라스틱이라는 거예요. 이 플라스틱 렌즈가 이 차 대전 끝나면서 군인들 눈을, 눈에 플라스틱 쪼가리가 눈에 들어갔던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술이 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전쟁이 과학의 발전을 갖다 준 거죠. 저는 뭐 의학 잘 모릅니다. 그런데 아이 눈을 이렇게 크게 넓, 뭐 약을 넣어서 벌펴놓고 렌즈에 가서 싹 끄집어내 수정체를 다른 걸 넣으면 환하게 밝아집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삼십 년 전에 백내장 수술한다는 것은 그거 쉬운 거 아니었습니다. 요즘은 뭐 의료보험이 다 해주지만, 네? 네? 원주에 있는 어느 큰 병원에서 할아버지가 오랫동안 근데 어떻게 돼서 백내장 수술을 했답니다. 그리고 수술하고 딱 나서 한쪽 눈 하고 또 한쪽 눈 하는데 한쪽 눈 하고 와서 한번 보라고 딱 보니까 누가 있어요? 아내가 있는데 아내가 참 늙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대. 왜 이렇게 늙었어? 그런 거 물었대. 할아버지.
그때 옆에 있던 안과 의사가 할아버지가 속색에서 늙은 거예요. <laughs> 아이고, 이렇게 텔레비전이 다 보이네. 뭐 아니, 그냥 어둠에 어둠에 살다가 세상 떠나는 게 그때였는데, 아, 눈이 밝아지니까 얼마나 좋은지. 백내장 수술해 보신 분들, 아니, 어떤 분은 나는 그래도 그래요 그런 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전과 후는 달라집니다. 누가 그걸 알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보면 부활이 보입니다. 그런데 옛 육신의 눈을 가지고 보면 예수 부활이 내게 와 닿지 않습니다. 그건 뭐 그랬다더라 그러면 좋고, 아유, 누구는 은혜 받았대 뭐 이렇게 희망사항이 돼버려요. 나와 관계없는 부활의 믿음을 높이 가지고 믿고 경험하며 살아간다는 건 참 복된 일입니다. 세 번째로 가면 좀 더 이거 뭐 다시 오신다고 하는 재림의 얘기를 하면 더 심각해집니다. 제가 천구백육십칠 년에 대학을 들어갔습니다. 제가 기숙사에 들어갔는데 제 기숙사 친구가 있었는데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십팔 호실에 있었는데 충정로 삼가 팔 번지라고 하는 옛날 여자 협성신학교의 건물에 아주 난방도 안 되는데 참 추웠습니다. 밤새 정말 팔팔 떨며 잔 적이 하루가 아니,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제 방에 세 사람인데 하나는 이신교라고 하는 목사님이셨습니다. 근데 이신교 목사님은 저 역곡교회인가 어, 거기에서 하신 분이 감독회장까지 나오셨었어요. 또 한 사람은 저도 전라도 전라, 아, 경상남도 진주에서 온 친구였는데 이장님이라고 하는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저하고 셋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아침에 새벽 기도를 가야 하는데 아유, 일 학년에 새파란 저희들은 새벽 기도 못 가고 자버렸습니다. 두 일 학년이요, 새 신학생이. 그런데 이분은 사 학년이에요. 새벽 기도 딱 갔다 오신 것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마대 갔다가요, 방 싹 닦고요, 저희 둘 양말 벗은 거 싹 빨아서 딱 올려놓은 거예요. 이젠 죽었다. 근데 그분이 이미 결혼하신 분이었어요. 어른, 애기도 있고요. 야, 이제 큰일 났다 그랬더니, 그래서 야, 근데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래서 그 다음 날은요, 눈을 비비고 일찍 일어나가서 가지고 선, 우리 사 학년 학생 양말을 빨았다가 그날 내내 야단 맞았습니다. 너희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희는 네 삶을 잘 살아. 근데 그 이장님이라고 하는 친구가 다미선교회 교주가 됐어요. 그래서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라 그러면서요, 아, 우리나라를 발딱 뒤집어 놨습니다. 근데 예수님 재림하지 않으셨어요.
그 사람의 눈에는 그렇게 했던데 나중에 보니까 그, 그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하고 이렇게 셋이었습니다. 함께 살면서 일 학년이 끝나고 이 학년이 됐는데 그 친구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이지 않나 그랬더니 등록금이 없어서 학교를 못 왔어요. 그래서 다른 교파의 신학교로 가서 졸업하고 생명의 말씀사에서 일을 했다고 그래요. 재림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이렇게 말로 해서 될 얘기가 아닙니다. 그건 하늘 아버지의 역사입니다. 첫째는 앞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세상 만사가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다. 오케이. 그건 뭐 이해할 수 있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총 속에 살아간다. 아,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 믿을 수 있어요. 근데 천육백이십삼 년에 태어나서 천육백육십이 년에 돌아가신 세계적인 수학자 파스칼. 물리학자이고 발명가이기도 하고 철학자이기도 하고 신학자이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믿지 않았습니다. 왜 예수? 나는 과학적으로, 이 사람이 계산기도 만들었다고 그래요. 파스칼의 계산기도. 아주 뭐 대단한 학자였어요. 파스칼의 원리라는 것도 있고요. 아주 뭐 대단한 학자였다고 그래요. 근데 자기 누이 동생이 눈 안지를 앓는데 낫지가 않아요. 정말 사랑하는 동생이 그래서 참 좋은 의사를 유럽을 다니면서 다 찾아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들리는 얘기가 저 이탈리아의 어떤 예배당에 가면 예수님의 가시면류관이 있는데 그 가시면류관에 가시를 이렇게 고름난 데를 째면은 난다더라 하더라. 그러니까 마지막에 파스칼은요, 자기 동생이 실명하게 되니까 동생을 마차에 태워서 그 먼 길을 갑니다. 그 먼 길을 가면서 무슨 마음을 갖겠어요? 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가서 정말 기도하고 크게 가시로 눈에 고름을 땄더니 깨끗하여 여전히 밝은 빛을 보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파스칼은 자기의 어두운 육신의 눈, 이성의 눈을 접고 영안이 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가 유명한 명상록인 책을 썼는데 팡세라고 하는 불후의 역작을 씁니다. 그가 쓴 기도를 하나 불러드리겠습니다. 일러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확률의 전문가였다고 그래요.
크리스천이 되기로 선택한 사람들이 손해볼 것은 무엇인가? 설사 그가 죽어서 하나님도 없고 그의 믿음이 헛된 것이었다고 판명되더라도 그가 잃을 것은 없다. 사실상 그는 믿지 않는 친구들보다 더 행복하게 산 것이다. 그러나 만약 하나님도 계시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면 그는 천국을 얻을 것이고 그의 무신론자 친구들은 지옥에서 모든 것을 잃을 것이다. 천육백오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 일 밤에 쓴 신앙 고백입니다. 믿지 않고 어떻게 살 수 있을까? 미국의 한 교회에 다른 도시에서 이사온 분이 한 가족이 있었는데 남편이 과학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가 처음 심방 가서 면담을 하는데, 목사님, 저는 사십오 년 동안 교회를 다녔는데 저는 성찬식에 한 번도 안 참석했습니다. 왜 그런데요? 그건 과학적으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과학자인 이성으로서 성찬의 신비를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혹시 제가 받지 않더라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예, 알았습니다. 그래서 목사는 돌아와서 그 사람의 지성이 감옥, 지성에, 지성을 가둔 감옥에서 하나님 자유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답니다. 뭐 과학의 목사가 뭘 압니까? 근데 몇 년이 지났는데 어느 해 성찬식 앞에서 성찬의 신비에 대해서 설교를 하는데 유독 그분의 눈이 마주치는데 눈빛이 반짝이더니 그 눈빛에서 방울방울 떨어지는 것을 보았답니다. 허블 망원경으로 봐도 하나님이 달나라에도 안 계시고 하늘 꼭대기도 안 계시다고 하던 그였는데 그의 눈에 흐르는 눈물을 보면서 이렇게 고백을 하더랍니다. 저는 너무 감옥에 갇혀 살았습니다. 이제 제가 밝은 눈으로 주의 뜻을 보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삶이 변해졌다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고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 말씀을 읽고 이렇게 기도를 했답니다. 하나님, 제게 일 센트 십 원만 주십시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한지 아십니까? 일 분만 기다려라. 그랬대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잔꾀를 부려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나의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너희의 길은 나의 길과 다르다. 차원이 다른 얘기라는 것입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신앙의 차원과 재림하신다는 차원은 신앙의 차원에서 아니면 보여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쓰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가 되셨다고 하는 사실은 믿음의 감격과 고백 없이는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나는 창조주 하나님 안 믿어, 뭐 이런 사람도 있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신앙이 한 조각 신앙이 아니라 온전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아, 기도학교도 하고 뭐 교육도 하고 여러 가지 합니다. 이것은 조각난 신앙이 아니라 온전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새 힘을 얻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능력을 얻습니다. 저와 좀 친분 있는 미국 워싱턴 섬김의 교회에 김영봉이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협성대학에서 오랫동안 신약성서 신학을 가르치다가 목회하시기 위해서 미국 가서 지금 워싱턴 감리교회에서 개척한 교회, 개척교회가 담임 목사, 개척교회 담임 목사로 갔습니다. 근데 작년에 자기 아들이 아버지 저 목회할래요 그러길래 너 생각 잘해봐라. 기도했니까? 예. 그래서 목회하겠다 해서 몇 년을 잘 자랐다며 몇 년 전에. 그래서 자라서 이제 아, 안, 이거 디콘 목사가 되는 안수를 받는 해가 됐는데, 뭐 연회마다 좀 다르지만 대개 미국 연회에서는 목사 안수 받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가 떨어집니다. 무거워요. 다시 훈련을 받습니다. 일주일 동안을 이 연수원이나 수도원에 가서 여러 사람들과 함께 지나면서 이 사람이 정말 우리 연합감리교회 목사가 될 자격이 있을까? 뭐 정신과 의사도 있고 상담하는 사람도 있고 심리 분석하는 사람도 있고 또 뭐 영성에 대한 거, 뭐 사회생활 리더십에 대한 거, 뭐 여러 가지를 다 해서 마지막 날에 그분들의 책임자들이 모여서 그 사람을 불러놓고 거기서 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 인터뷰를 하고요. 그게 한번 미역국을 먹었으니 아, 이 정말 이름 정말 <laughs> 대단한 목사인 이 김영복 목사 아들이 낙방을 했다니 뭐. <laughs> 그래서 김영복 목사가 어떻게 했냐 그러니까 기도했대요. <laughs> 그래서 기도하고 어느 시간에 아들이 인터뷰하는 그 시간에 아침부터 두 내외가 주의 전에 나가서 기도했답니다.
실시간 중보 기도를 올리고 저녁이 되어서 아들을 만났는데, 야, 어떻게 인터뷰 잘했냐 그랬더니 어, 위원들하고 다 좋은 대화를 나눴고 음, 뭐 괜찮다고 그러대요. 그러고 왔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미스터 김, 당신 지금 당신이 사역에 대해서, 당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말할 때 당신의 얼굴에서는 빛이 났습니다. 근데 그 말씀 듣고 자기는 oh my God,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대요. 그 왜 그러냐니까 바로 그 인터뷰하던 기도에 자기 기도 제목이 뭐였느냐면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아들이 아들의 마음의 평강함을 담대함을 주어서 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는데 심사위원 중에 한 분이, 위원 중에 한 분이 그 빛을 보았다고 하시더라는 거예요. 뭐 합격된 얘기는 말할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베드로 후서를 읽으면서 주님의 날이 도적같이 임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날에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뜨거운 물질이 원소가 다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감춘 것이 다 드러나. 허위의 세상의 모든 것을 드러나서 진실의 하나님 앞에서 심판의 세상 재림하신 예수님이 심판주로 오실 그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감춰졌다고 하는 것을 뭐냐면은 눈이 뜬 사람은 그것이 뭔지 압니다. 아프리카 아이들에게는 유리 돌멩이 같은 돌멩이였지만 유럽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것이 다이아몬드였습니다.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면서 이 세상 사람이 그랬던 것처럼 그냥 또 오는 크리스마스지 하고 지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고 구원의 문이 열렸고 영생의 길이 열렸으니 감사합니다 하는 믿음의 눈으로 보면 더없이 감사하고 기쁜 날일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들고 그 먼 나라에서 하루 이틀에 왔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은 며칠에 걸쳐서 어느 곳으로 왔다 이런 얘기 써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뭐예요? 우리가 구세주를 보았다. 그에게 경배했다. 이것이 그들에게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나는 인류의 구원자를 보았다. 이번 성탄에 여러분의 드려지는 예물을 통하여 구원의 빛이 전해지는, 여러분의 막힌 것이 열리고 답답한 것이 해결되고 그리고 주님의 오기를 사모하는 사람에게 광명한 빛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의 삶과 성도님들의 삶과 저와 성도님과 여러분의 자녀와 모든 사람이 여러분이 기도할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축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